네, 현재 또 증시 상황 확인해보고 오셨습니다. 개장 상황 확인해 보셨는데요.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약세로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우선 또 시장과 또 관련한 이슈들 계속해서 전해드리기로 하고요. 이어서 김기성 앵커가 꼽은 이슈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요. 전기차죠. 원래 겨울철에는 배터리 성능이 좀 떨어진다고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그 스마트폰도 차가운 데 두면 그 배터리가 빨리 닳지 않습니까?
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저온 환경에서는 배터리의 이 성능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무슨 문제가 있는가 하면 우리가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히터를 틀 때 이 히터의 열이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은 엔진이 돌아가면서 생긴 그 열을 갖다가 운전석 쪽으로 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전기차는 이런 엔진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히터를 킬라 그러면은 결국 열선을 해서 온풍기를 돌리거나 하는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이 전기차의 주행 거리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줄 때도 어떤 기준을 적용을 하는가 하면은 저온 환경에서 배터리 이 성능, 그러니까 주행 거리가 60% 이상 유지가 돼야지만 보조금을 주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뭐 특히 중국산 배터리가 추위에 되게 약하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던데 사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나라로 <laughs> 봐서는 좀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만드는 삼원계 배터리, NCM이라든지 NCMA라든지 하는 그런 삼원계 배터리하고 그다음에 중국에서 주로 만들고 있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놓고 비교를 하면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겨울철에 성능이 크게 떨어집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원칙적으로 얘기해가지고 삼원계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저온 환경에서 대략 한 성능이 한 15% 정도 줄어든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30%가량 줄어드는 걸로 돼 있고, 그리고 삼원계 배터리는 영하 30도에서도 기능을 발휘를 한다 그럽니다.
네.
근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영하 20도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은 기능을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말하자면 고온 환경에서는 성능이 좋고 그리고 또 가격이 싸다는 장점이 있지만은 저온 환경에서는 이 삼원계 배터리에 비해 가지고 약점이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뭐 추위에 약하다 이러면은 실제로 또 뭐 성능이 좀 떨어져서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겨울 특히 중국 북쪽 지방은 굉장히 춥다 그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중국의 증권신보 등에서 보도한 내용을 볼 것 같으면은 이 중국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장착한 차들이 주행거리가 아주 크게 떨어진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뭐 10% 정도 떨어지는 거는 문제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주행거리가 반으로 줄어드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요? 네. 어우, 네.
그래서 히터를 틀기가 무섭다라는 그런 댓글부터 시작해가지고 히터를 아예 안 틀고 장갑 끼고 운전한다는 그런 얘기까지 나온다 그러거든요.
저런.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이 있는 나라에서는 사용하기 굉장히 힘든 그런 배터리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중국에서 앞서가고 있고 중국이 전체 지금 생산량의 50% 이상을 지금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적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이런 약점은 삼원계 배터리의 강점이다.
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 겨울에 장갑 끼고 운전한다는 얘기 웃지 못할 소식인데요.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 전기차 관련한 배터리 관련한 소식 좀 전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이슈도 말씀 나눠보도록 하죠. 두 번째 이슈를 보니까 대만이 반도체 같은 첨단 기술이 중국으로 넘어가는 것에 대해서 차단하는 법안을 마련했다는 소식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만 경제부가 현재 법안을 마련을 해놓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볼 것 같으면 어떤 건가 하면 대만 기업이 중국 안에 있는 자산을 매각을 할 경우에 지금까지는 신고만 하면 됐다 그럽니다.
네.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심사를 거쳐서 허가를 받도록 이렇게 까다롭게 했다라는 그런 내용을 갖다가 니케이 아시아 리뷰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말하자면 TSMC나 UMC 같은 파운드리 공장들이 중국 내에서도 공장을 돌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공장을 갖다가 중국 기업에 팔 적에 그냥 신고만 하면 팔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말하자면 대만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지만 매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공장을 지을 때도 허가를 받아야 되고 공장을 매각을 할 때도 허가를 받아야 되는 그런 식의 말하자면은 이 까다로운 조치를 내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결국은 중국 기업들한테 대해서 자산을 갖다 매각하는 걸 봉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자산뿐만이 아니고 인력 유출에 대해서도 상당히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만 대륙위원회하고 그 법무부가 마련한 내용을 볼 것 같으면은 이 대만 정부의 자금 지원을 받는 프로젝트에 참가했던 사람이 중국을 방문할 경우에는 당국의 허가를 받아라라는 그런 법안을 지금 만들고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하자면 대만의 첨단 기술이 홍콩이나 이런 쪽 중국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조치다 이렇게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는 다른 이유가 혹시라도 있을까요?
네, 미국 정치권에서 이 부분을 상당히 강하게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서구권의 첨단 기술이 중국으로 빠져나가는 통로가 바로 대만 아니냐라고까지 그렇게 강하게 질책을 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런 조치를 취하게 됐는데 그런 사례가 최근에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세계 최대 반도체 패키징 회사로 ASE 그룹이라는 데가 대만 회사가 있거든요.
네.
이 회사가 이달 초에 중국에 기반을 둔 자회사 두 군데를 갖다가 중국 사모펀드에 팔았습니다.
네.
결국 그러니까 패키징 기술이 중국으로 넘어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고 대만 정부가 어쩔 수 없이 이런 조치를 취한 거 아니냐라는 그런 해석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네, 최근 들어서 TSMC가 잇따라서 또 해외 공장 설립에 나서는 것도 이런 뭐 기술 유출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만의 TSMC를 놓고 볼 것 같으면은 전체 반도체 90% 정도를 대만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생산을 한다고 하더라도 대만에서 생산하는 게 가장 비용이 적게 들 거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경영상의 효율성을 갖다 떠나가지고 미국에다 공장을 짓고 그리고 일본에다 공장을 짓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여기에다가 유럽 쪽에 짓기 위해서 독일하고 현재 협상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럼 이런 경영 효율성을 떠나서 비용이 더 많이 듦에도 불구하고 왜 해외 공장을 잇따라 짓느냐? 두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 번째 이유는 아무래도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현재 더 공장을 만드는 게 더 유리한 그런 상황으로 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또 하나는 대만에 지나치게 집중이 됐을 경우에 어떤 국지적인 리스크, 지정학적인 리스크를 피할 수가 없고, 그리고 또 기술 유출에 대한 아무래도 이 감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해외 공장을 잇따라 짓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해석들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두 번째 이슈 살펴봤습니다. 반도체 기술 유출을 차단하기 위한 각국의 노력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 이어서 세 번째 이슈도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요. 요즘 4차 산업과 관련해서 데이터의 중요성이 굉장히 부각되고 있고 강조되고 있는데 이런 빅데이터 말고도 딥데이터의 중요성 또다시 또 부각이 되고 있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딥데이터라고 하면은 뭐 잘 아시겠지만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빅데이터는 방대한 양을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딥데이터는 양은 많지 않더라도 말하자면은 꼭 필요한 정보, 유의미한 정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 네.
그러니까 빅데이터는 남들도 수집할 수 있는 데이터를 무한히 많이 갖고 거기서 어떤 패턴을 찾아내고 거기서 어떤 의미를 찾아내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은 딥데이터는 꼭 필요한 정보를 가지고 정보 분석을 해서 어떤 앞으로의 움직임이나 어떤 상황을 판단하는 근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딥데이터를 설명할 때 많이 쓰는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어. 네.
개와 늑대 시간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프랑스에서 나오는 말인데, 그러니까 황혼역해 언덕 위에 개인지 늑대인지 모르는 동물이 서 있다면 그거는 판단하기 참 모호하겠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어떤 이 낮의 밝음과 밤의 어둠이 겹치는 아주 모호한 순간에 위험이 닥쳤을 때 만약에 빅데이터라면 어떻게 분석을 하겠습니까?
그렇죠. 아.
그러니까 개와 늑대와 관련된 수많은 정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걸 가지고 이 흐릿한 상황에서 그 개체를 보고 이게 늑대냐 개냐를 판단하는 게 결국은 빅데이터인데, 딥데이터는 뭔가 하면은, 자, 그렇다면은 이 동네에서 키우고 있는 개가 몇 마리고 그 개들이 다 집에 있느냐?
네. 네.
그 개들이 집에 다 있다면은 저거는 개가 아니겠죠.
늑대다. 아, 그렇죠.
그리고 그 동네에 최근에 늑대들이 다니는 이 행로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대한 데이터는 딥데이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양은 많지 않더라도 저게 개냐 늑대냐를 따지는데 확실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아주 유용한 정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네. 네.
그래서 이 딥데이터가 어떻게 본다면 빅데이터 이후에 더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그런 데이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명확하게 분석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딥데이터 뭐 어떤 게 대표적으로 좀 있을 수 있을까요? 네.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 유통 부분에서 얘기하는 것 중에 그러니까 카드 회사가 가지고 있는 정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정보는 어디까지 나오는가 하면 누가 어디서 얼마나 샀는지까지는 나오죠.
그렇죠.
근데 무엇을 샀는지는 영수증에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카드 회사가 가지고 있는 총량만 나오지 무엇을 샀는지는 안 나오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어떤 이 일정한 위치에 있는 편의점에서 끊는 모든 신용카드의 영수증을 내가 모은다.
그렇죠. 네.
그러면은 그 데이터는 거기 오는 사람들, 그 편의점을 중심으로 한 그 바운더리 안에서의 어떤 이 소비 행태에 대해서 어떤 품목을 사는지, 날씨가 어땠을 때 어떤 품목을 샀고 뭐 하는, 그리고 뭐 월요일 날은 어떤 걸 많이 샀고 하는 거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어.
그런 의미에서 이걸 갖다 딥데이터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부동산 데이터.
네.
우리가 부동산 데이터는 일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쌓이죠.
네.
그러니까 뭐 무슨 아파트를 얼마에 거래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인데 상가 데이터, 상가 부동산 같은 경우는 그 데이터가 굉장히 잘못됐을 수가 많습니다.
그렇죠. 네.
왜 그런가 하면은 물건도 많지 않고 거래하는 횟수도 이 주택에 비해서 많지 않기 때문에 가짜가 끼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아. 네.
그러니까 상가를 갖다가 임대를 내놓는 사람 입장에서도 자기가 받고 싶은 금액보다도 조금 더 높게 내놓을 수도 있고 또 매수를 원하는 사람도 말하자면 좀 더 낮게 적을 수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럴 수 있죠. 네. 낮은 가격에. 네.
근데 이걸 갖다가 실사를 해가지고 만약에 이 건물의 주인이 어떤 사람이고 과거에 얼마에 어떻게 어떻게 임대를 했었고 하는 자료가 나온다면은 그거는 확실하게 어떤 방향을 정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갖다가 딥데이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겠죠. 네.
그래서 말하자면은 나만이 알 수 있는 정보, 나만이 갖고 있는 정보, 그러면은 그만큼 더 가치가 높아질 거 아닙니까?
음. 그럼요.
이런 차원에서 딥데이터라고 적용을 하시면 되고, 그렇다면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나만 알 수 있는 데이터가 무엇일까 한번 그걸 생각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외경제TV의 장유진입니다. 저희 내외경제TV의 다양한 영상과 콘텐츠 잘 보고 계신가요? 더 많은 영상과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지금 왼쪽의 버튼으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저희 다시 보기 채널도 따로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